하오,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 두 번째 짤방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짤 줍는 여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둥. 짤 줍는 여자. 짤로 배우는 중국어 공부가 될까? 공부가 될 것들만 좀 준비해봤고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너! 지금 여기 있는 바로 너! 单身입니다. 녹화 시작! 어차피 시엔이가 할 거라서 상관없긴 해요. 시작! 오늘의 주제는 单身, 바로 너! 就是你单身이에요. 정말 난 아니네. 음, 너는 또한 <laughs> 너는 또한 션이기도 하고 单身이기도 하지. 너는 거의 그랜드슬램이야. 단신? <laughs> 그리고 호단자 단신? 너는 거의 뭐 단신계의 그랜드슬 아이콘? <laughs> 단신계의 아이콘이라고. <laughs> 단신계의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지. 就是你 마오를 위한 방송, 시엔을 위한, <laughs> 시엔을 위한 방송, 단신 한가랑입니다. <laughs> 모태 단신, 모태 단신, 올해도 단신, 그리고 키도 단신. <laughs> 자, 그랜드슬램을 축하드리며 单身 컨텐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单身은요, 키가 작다라는 뜻은 아니고요. 자, 이거 成年, 성인이나 성인이 된 이후도 仍然是一个人生活, 여전히 혼자 생활하는 사람, 즉 솔로를 의미합니다. 单身,单身의 똑같은 표현으로는 单身, 단신, 홀몸, 독신, 솔로, 싱글, 혼자, 홀로라는 뜻을, 뜻을 가진 单身, 같은 의미로는 光棍이 있습니다. 光棍, 光棍은요, 빛나는 몽둥이. 그래서 光棍, 호라비, 독신남, 솔로, 이성친구 또는 애인이 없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두 번째 단어는 光棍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얼화를 넣어서 더 비참하게 발음합니다. 光棍. <laughs> 그냥 꽝꾼도 비참한데 일반적으로 얼화를 써서 光棍, 光棍 하고 꽂아줍니다. 光棍. 일반적으로는 호라비, 독신남, 솔로라는 뜻이 강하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에는 심지어 光棍의 슬픔을 기리는 날이 정해져 있습니다. 光棍节라고 해서 중국에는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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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혼자 왔어요 혼자 왔어요 혼자 왔어요. 십이월 십이일 십일월 십일일 십일월 십일일을 光棍节 어, 솔로의 날로 지정하여 솔로들의 애환을 서로 <laughs> 서로 치유하는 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光棍节라고 이야기합니다. 光棍节. 여러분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날이 이제 약 이십 일밖에 남지 않았네요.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원래 십일월 십일일은요, 솔로데이였어요. 근데 한 오 년 전부터 중국 최대의, 어, 인터넷 쇼핑몰인 알리바바에서 꽝꿀, 우리 쇼핑몰에서 이걸 사면 너도 꽝꿀을 벗어날 수 있어. 이걸 사도록 해. 라는 어, 대대적인 행사를 하면서 원 플러스 원, 막 투 플러스 원, 막 무조건 무료 배송 이런 막 거의 블랙 프라이데이에 가까운 행사를 진행하면서 지금은 십일월 십일일이 중국 최대의 쇼핑데이가 됐어요. 거의 블랙 프라이데이가 됐는데요. 원래는 꽝꿀지에서 그게 시작됐어요. 이 옷 한번 사봐. 너도, 너도 꽝꿀 면할 수 있어. 여자친구 생기려면 이 옷을 입어봐. 막 이런 것들을 막 홍보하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지금은 꽝꿀지에가 본연의 어떤 의미를 조금 잃고 그냥 타오바오에 헌, 돈 내는 날, <laughs> 그냥 타오바오 막 서버 다운되는 날, 그런 날이 됐어요. 근데 한국 이름 왕가준은 중국어로 뭐라고 읽나요? 하, 진짜 우리 꽝꿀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꽝꿀이지. 왕가준 본인의 한문 이름을 가지고요. 네이버에 검색을 좀 해보세요. 다 괜히 읽어가지고 푸-, 푸름 깼어 진짜. 자, 꽝꿀지에까지 보셨습니다. 왕가준은 꽝꿀인 걸로. 자, <laughs> 맥커터. 그래서 지금부터 쪼렙짤부터 중급짤, 만렙짤 이렇게 수준별로 짤을 하나씩 만나볼 거예요. 첫 번째 짤부터 굉장히 슬픕니다. 첫 번째 짤부터 되게 슬퍼요. 하나씩 하나씩 슬프지만 기쁘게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因为我们都是单身, 우리는 모두 单身이니까. 자, 페이는 오늘도 짤 줍고 있다. 첫 번째 짤입니다. 힘내서 씩씩하게 번역하시면 돼요. 여러분 짜요. 첫 번째 짤. 单身万岁! 자, 첫 짤부터 하나씩 보시면서 번역하시면 되겠습니다. 因为我们都是单身, 우리는 느낌 아니까. 单身万岁! 이건 무슨 뜻? 응, 单身万岁! 그렇죠. 솔로 만세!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두 번째 짤도요. 되게 기쁜 짤인데 슬퍼요. 单身 <laughs> 되게 흰 봉투에 부이, <laughs> 부익은 봉투 같잖아? <laughs> 单身快乐,单身快乐. 아까 저기 왕가준 씨 이름 기꺼이 알려줬더니 타마다 쓰면 이런 거 쓰지 마. 그러면 单身 너 영원히 单身,单身快乐,单身 <laughs> 그거 같다. 초딩. 언니 담배 펴도 되죠? <laughs> 单身快乐. 솔로야 주 그치 솔로 축하해. 음 뭐 어, 즐거운 솔로 되길. 그렇죠. 솔로 축하. 즐거운 솔로 되길. 뭐 이런 뜻입니다. 즐거운 솔로 되기. 솔로를 축하해. 单身快乐,单身快乐. 하나 더. 单身单身更快乐. 와, 单身更快乐. 질솔. <laughs> 질솔 되게 담배 이름 같네요. <laughs> 질솔. 와, 单身更快乐. 아, 짤방 줍다가 너무 슬펐잖아. 单身更快乐.
그러면 <laughs> 솔로가 더, 여기서 快乐는 행복하다의 뜻도 있어요. 快乐에는요, 쾌, 쾌락이잖아요. 快乐가 원래. 그러니까 축하하다, 축복하다의 뜻도 있지만 행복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单身更快乐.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laughs> 존축. <laughs> 솔로, 졸축 뭐 이런 것도 틀렸다고 할 수는 없지만 솔로 핵행복 되겠습니다. 놀보빠 单身更快乐. 그리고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질문 드리겠습니다. 음, 솔로라서 행복해요. 근데 질문 드릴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은 你为什么没有男朋友？为什么没有女朋友？为什么没有女朋友？ <laughs> 와, 놀보빠 되게 행복하겠다. 자, 오늘 방송은 충격요법인가요? 이렇게 충격을 좀 받아야 뇌에 빡빡 꽂히거든. 자, 你为什么没有男朋友? 그래서 조사를 해봤어요. 조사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요. 이유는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너는 왜 没有男朋友,没有女朋友 왜 없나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오십 퍼센트는 穷, 穷, 노력해도 안 생겨요. 穷. 두 번째는 丑, 丑. 자, 왜 안 생길까요? 여러분들은 왜? 도대체 왜 여자친구가 없을까요? 왜 남자친구가 없을까요? 穷 그리고 丑 하기 때문입니다. 穷 우리 교재에 나왔었죠. 가난하고 못생겨서 안 생겨요. 이거는 우리나라에만 그렇지 않고요. 흙수저고, 어, 그쵸. 흙수저이면서 와꾸가 빵꾸가 나서 <laughs> 흙수저, 와꾸 빵꾸. 그래서 穷, 丑. 음, 부담스러워서 무슨 뜻이야? 마윈 봐봐요. 못생긴 거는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마윈은요, 很有钱. <laughs> 근데 마윈은 조우한 거를, 조우한 거를 상쇄하고 상쇄하고 상쇄할 수 있는 钱을 가졌잖아. 그러니까 <laughs> 둘 중에 하나라도. <laughs> 야, 둘 중에 하나라도 있어야지. 어디다가 지금 마윈이랑 비교하고 있어. 대도 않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안 생기지. 非常有钱. 그 돈 다, 뭐, 얼마더라? 이십칠 조? <laughs> 진짜. 이십칠, 이십칠 원도 없는 <laughs> 지시엔 진짜. 그래, 걔 핵부자니까. 어, 수저가 금수저도 아니고 거의 다이아지? <laughs> 마윈이 낫네. <laughs> 세다가 죽어. 穷, 丑기 때문이고요. 자, 우리 쪼렙반 분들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你为什么没有男朋友？你为什么没有女朋友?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단어 기억하시면 돼요.
丑. 추하다, 못생겼다, 추태, 수치스러운 일, 허물 이런 뜻을 가진 丑.你很丑.丑. 왁구가 빠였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丑, 丑. <laughs> 지용보다 더해. 丑. 자, 그리고 여러분 힘내세요. 여러분들은 행복합니다. Are you happy? 我单身,我快乐. 자, 쪼렙반 분들 다 번역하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我单身,我快乐. 간발에. <laughs> 자, 我单身,我快乐. Are you happy? 자, 어떻게 번역하면 될까요? 기쁘게 번역해보세요. 솔로라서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난 솔로, 난 행복. 좋습니다. 어, 나는 행복합니다. <laughs> 난 단신이라 행복해요. 솔로라서 행복합니다. 我单身,我快乐. 그리고 질문도 할 수 있어요. 에, 单身,你快乐吗? 우리 이제 질문도 할 수 있어요. 单身快乐吗? 있는 것들은 몰라. 单身快乐吗? 있는 것들은 모르는. <laughs> 김제동이 말합니다. 행복하지 않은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형제 여러분. 单身快乐吗? 자, 질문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单身은 快乐 합니까? 그러면 이때 快乐는 뭐 축하한다 이런 뜻보다는 행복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는 게 훨씬 편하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单身快乐吗? 그럼 무슨 뜻? 스티브림님 좋습니다. 我单身,我快乐. 난, 어, 근데 왜 이렇게 슬프냐 다. 솔로라 행복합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은 알잖아요. 솔로라 행복한지 안 행복한지. 제가 일단 답을 드릴까요? 당신은 행복한가요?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我有我的幸福. 솔로면 어때? 나는 이거 잘 초록, 완전 초급자분들 완전 잘할 수 있어요. 我有我的幸福. 초급자분들도 할 수 있어요. 幸福는 한자 그대로 행복. 와, 행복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하루 종일 있을 수 있거든요. 그쵸? 자랑할 데가 없죠. 어, 소환사의 협곡에서 여덟 시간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롤할 시간이 많아서. <laughs> 되게 슬프다. 我有我的幸福. 롤을 할 수 있는 이 幸福. 그런데 이 흐르는 눈물은 뭘까요? <laughs> 我有我的幸福. 이건 무슨 뜻? 외국분인가요? 한국 발음이 살짝 짧은 느낌이 있네요. 귀여운 척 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laughs> 나 한국 발음이 그렇게 어색해? 아, 저 한국 사람인데. 저는 중국 발음도 어색하고 한국 발음도 어색하고 어디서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我有我的幸福. 그러면 나는 나만의 행복이 있어. <laughs> 수도권 발음이 잘 안 돼요. <laughs> 사투리로 해야 되겠다. 어, 사투리는 잘하는데. 我有我的幸福. 그럼 이건 무슨 뜻일까요? 번역을 좀 해보실래요? 음, 여러분 너무 여기에 심취하지 말고 컨텐츠에 집중하세요. 컨텐츠에 집중?
그게 더 비참해 보이지. 그러니까 그쵸. 나는 나만의 행복이 있어. 난 나의 행복이 있어. 나는 单身이지만 没关系. 자, 그리고 뒤에 것도 보겠습니다. 单身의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막 이런 데 긁으면서 이를 닦죠. 이거 <laughs> 이런 데 긁으면서 아침마다 이제 이런 데 긁, 긁으면서 이를 닦아요. 一个人,一个人, 你一个人. 여기서는 한 사람으로 번역하면 덜 슬퍼요. 혼자. 아, 좋습니다. 따독따독님. 혼자. 一个人,一个人. 응. 一个人. <laughs> 왜 다 이렇게 그 <laughs> 一个人. 혼자서 나 혼자. 一个人的空间. 혼자만의 一个人的空间. 뭔가 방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거실도 있는데 온통 모든 공간이 一个人的空间 이상하게 가려워. 一个人的空间 혼자만의 공간에서 一个人睡觉，一个人看电影，一个人吃饭，一个人玩游戏，一个人发呆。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laughs> 이거 뭐야? 병신 같은 이거 뭐야? <laughs> 병신송 이런 사람 아닌데. 병신송, 아, 병신 같으냐 이거 병실 같은? <laughs> 나는 박 선생님이 병신 같다고 한 줄 알았어. 나, 나 진짜. 그래서 박 선생님이 왜 나한테 병신 같다고. <laughs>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속으로. 나 쫄, 되게 쫄았다? 어, 저런 사람이 아닌데. 진짜 깜짝 놀랐어. 뭐는 애 뭐. 아니, 박 선생님이 저런 사람이 아닌데 진짜 깜짝 놀랐네. 一个人睡觉부터 하나씩 볼게요. 一个人睡觉. 언제쯤 욕을 끊을 수 있을런지 당장이라도 끊을 수 있어. 쩡뚱아이님 담배 끄는 것보다 먼저 끊을 수 있어요. 一个人睡觉. 그러면 혼자서 뭐하고 나 혼자 뭐를 하고 쭉쭉 번역하시면 돼요. 一个人睡觉.一个人睡觉. 혼자서睡觉. 혼자서睡觉. 잠을 자고 혼자서 看电影.一个人看电影. 혼자서 看电影.一个人看电影. 혼자서 看电影. 영화를 보고 혼자 睡觉 자고 혼자 영화 보고 이거 다 번역할 수 있죠. 신기하죠? 여러분 이 정도 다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뒤에 거는 一个人吃饭.一个人吃饭. 혼자 또 뭐예요? 一个人吃饭.看电影,睡觉,吃饭. 이제 이 정도 단어는 다 알아요. 혼자서 밥을 먹고 그리고 一个人玩手机네요. 제가 아까 游戏라고 했네요. 一个人玩手机,玩手机,玩 핸드폰도 일반적으로요. 뭐 看手机 잘 안 쓰고요. 핸드폰 갖고 논다고 해 얘기해요. 그래서 玩游戏라고 씁니다. 핸드폰을 한다는 동사는 玩을 써요. 一个人玩手机 혼자서 폰 가지고 놀고 그리고 一个人发呆发呆 방송이 몇 번 나왔는데요.
이게 发呆예요. 发呆, 发呆가 딜, 멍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发呆니까 <laughs> 一个人发呆. 그쵸? 혼자서 멍 때리고, 그리고 마지막 거는 조금 초급자들이 하시기에 모르는 단어가 있었, 있어요. 그치만 혼자서 그렇게 지냈지만 一个人假装 명경지수님 고맙습니다. 나 한국 사람이에요. 一个人假装坚强面对别人. 요거는 초급자들이 하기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또 혼자서 假装은요. 假装 가짜로 뭐뭐 하는 척 하는 거예요. 假装 가짜로 어렵다고 쓰지 않습니다. 어렵다고 말하면 극복할 수 없어. 이까짓 게 뭐가 어려워. 지금 살아가는 게 더 힘들지. 이까짓 거 한자 뭐가 어려워. 조금 복잡한 것 뿐이에요. 풀면 되지. 一个人假装坚强面对别人. 한 글자 한 글자씩 보면 별로 어렵지도 않아요. 혼자서 가짜로 坚强 가짜로 굳건하게 뭔가 되게 굳건하게 面对 임하는 거예요. 누구의 임해요? 别人. 겉봐 짱뚱아이 잘하면서 어렵다고 해. 一个人假装坚强面对别人. 어렵다고 말하는 건 진짜 습관이야. 진짜 못난 습관. <laughs> 진짜 지금 가만 안 둬. 한동안 내가 어렵다고 쓴 사람을 다 강퇴한 적이 있었다? 근데 그날 그때 어렵다고 쓴다고 막 강퇴하잖아요? 그러면은 막 메일에다가 미친년이 막 <laughs> 메일에 진짜 온갖 쌍욕이 다 와가지고 그건 이제 안 하는데 그래도 어렵다고 쓰는 건 싫어. 혼자서 가짜로 센 척하는 거예요. 그쵸? 혼자서 다른 사람을 응? 그거 아닌데? 혼자서 一个人假装坚强面对别人. 센 척하며, 그러니까 假,假装은요, 坚强만 받아요. 이거를 혼자서 假装坚强만 받고 面对别人 또 다르게 번역하셔야 돼요. 어떻게 번역하면 될까요? 그러면 자, 어, 스카이님 번역한 건 틀렸어요. 혼자 센 척하며 面对别人 한다라고 번역을 하셔야 돼요. 자, 혼자 센 척하며 面对别人. 그쵸? 센 척하며 면대한다, 别人을. 다른 사람을 센 척, 어, 상대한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서 딴 사람한테는 센 척해. 막 나 혼자 아닌 척. <laughs> 一个人假装假装面对别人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假装은 앞으로 많이 쓰실 거예요. 예를 들면 아는데 모르는 척, 안 귀여운데 귀여운 척, 막 이렇게 쓸 때 假装 이란 표현을 많이 쓸 수 있어요. 센 척하면서 다른 사람을 대할 때 假装面对别人 쓰면 되고요. 시카타로님 你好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초급자들이 할 수 있는 마지막 자리예요. 다음 짤부터는 중급자리입니다. 여기, 여기가 레벨로 나눴을 때 초급자들이 할 수 있는 마지막 짤 보겠습니다.
흠, 혼자 밥 먹어. 他一个人吃饭，他一个人吃饭。希望明年今天我不再是一个人吃饭。 그래도 안 생기겠지만 希望,希望 한자 그대로 희망한다 라는 뜻이고요. 希望 희망한다. 明年今天 언제? 明年今天에는 我 내가 不再 다시는 是一个人吃饭 하지는 않기를 희망한다. 그렇죠. 希望明年今天我不再是一个人吃饭. 그래도 안 생겨요. 明年今天 내년에 오늘. 음, 스미트님 안녕하세요. 음, 史密斯先生你好，希望明年今天不再是一个人吃饭。 <laughs> 明年今天也你们在这儿， <laughs> 跟我一起。 <laughs> 내년 이때 여러분들은 내가 잘 생각, 내가 생각했을 때 내년 이맘때 여러분들은 나이를 한 살 더 먹고 그래야지 여기 있겠지. 希望明年今天 우리는 그러면 한, 혼자 먹는 건 아니네. 음, 明年今天你们跟我一起，是不是啊？ 그 데자뷰 같이. 어, 작년에, 작년에도 이런 얘기 했었는데. <laughs>